오공화국이 들어서자 남편은 더 이상 공장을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. 저도 딸아이를 출산하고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습니다. 서울대 근처에 조그만 서점을 운영하면서 저는 현장에서 물러난 여성 노조 간부들과 함께 한국여성노동자회라는 단체를 만들었습니다. 저 자신을 포함한 당시 여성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 일을 계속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의 어린이집과 같은 탁아소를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. 남편은 영유아를 위한 탁아 사업에도 적극 참여했습니다. 서울, 경기 다섯 곳에 일하는 여성을 위한 탁아소를 만들었습니다. 김문수 후보는 일하는 여성들의 현실과 육아 문제를 잘 아는 사람으로 그 어떤 해법을 찾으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기울였다고 생각합니다.